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외국인들이 강력한 선물 매도 베팅이 있었는데 그에 비하면 해외 시장은 변동성 매도가 강하게 나오면서 나스닥 중심으로 상승 마감을 하였습니다. 하락, 끝난 것일까요? 어제는 영 시 삼십 분, 그러니까 유럽 세션 마감 전과 후가 완전히 다른 시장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제는 일봉상 분석한 게 아니라 이 더 짧은 타임 프레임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해요. 자, 시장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코스피 선물은 갭 다운이 나왔지만 최근 들어 그러한 것처럼 생각보다 갭 다운 폭이 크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처음 한 시간 동안은 꾸준한 반등이 들어오기도 했는데요. 내재 변동성 또한 거의 증가하지 않아서 해외 시장이 변동성 상승과 우리 시장은 정말 따로 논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주말에 프랑스 대선 이 차 투표 결과 시장이 우려하던 르펜이 당선은 뭐 나가리가 됐고, 그러나 그런 소식에도 불구하고 미국 지수선물이 뭐 크게 오르거나 또 유럽 지수선물이 크게 오른 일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오전 열 시, 오히려 오전 열 시 이 스탁스 지수선물을 거래하던, <clears throat> 아, 스탁스 지수선물이 거래가 시작되자 솔솔 밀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열 시 십 분 넘어서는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천억 정도 하던 것을 빠르게 아래로 뒤집으면서 오늘 역대급 선물 매도가 나오게 됩니다. 외국인들은 삼백오십일 선부터 삼백사십구 선까지, 물론 종가 저가로 밀긴 했지만 굉장히 좁은 이 포인트라는 구가, 구역 내에서 선물 매도를 무려 육천억치를 때려요. 그리고 이때 선물 미결이 하루에만 무려 만 삼천 계약이 증가한데요. 일일 미결제 약정 증가 통계상으로 하루에 선물 미결이 만 삼천 계약이 증가한다? 이거는 선물 옵션 만기주 전후를 제외하고는 거의 역대급이라고 할 수 있어요. 게다가 아까 얘기한 대로 증가한 구간이 이 포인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 포인트라는 평균 단가를 가지고 매도를 친 겁니다. 자, 이러한 미결 증가의 원인은 오후 두 시 이후로 외국인이 현물 매도가 강하게 나오면서 이 현물 마감까지 시장 하락을 따라갔던 선물 매도 포지션을 이 현물 마감 동시호가 끝나고 청산만 한 것이 아니라 일부는 선물 매수로 급히 전환하면서 미결이 끝까지 줄질 않았다고 봐요. 물론 방향성이야 각자의 판단이지만 종가에는 기관들이 선물 매수를 급격히 청산하고 반대로 외국인은 신규 매수를 좀 하면서 그 균형점이 종가 저가로 마감하게 됐어요. 이렇게 종가 저가로 마감한 경우에는 지금이 한 주의 시작인지 아니면 주중인지, 그리고 변동성은 증가 국면인지 감소 국면인지를 고려해야 되는데요. 한 주의 시작을 종가 저가로 밀었다면 이번 주는 주봉, 음봉을 아주 세게 만들거나 최소한 아래 꼬리를 길게 만들 정도로 undershooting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이번 주 해외 시장은 빅테크 실적 발표가 있죠. 그래서 해외 시장 이슈로 우리 시장이 갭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 갭은 역추세 대응을 하는 찬스로 사용되어질 것 같은데요. 따라서 월요일이 방향성이 일단 아래로 설정된 이상 이제부터는 올라오면 매도를 계속 쌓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계속 살펴보면 전일에 이어 뭐 강력한 선물 매도로 backwardation이 심화돼서 이론 베이시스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칠 포인트라는 살벌한 매도세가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러나 선물 매도를 한 입장에서도 이 마음이 편할 수 없다고 생각되는 게 오늘 선물 매도가 공격적으로 쌓인 구간이 삼백오십일부터 삼백사십 구간, 굉장히 좁은 이 포인트라는 구간이에요. 물론 그간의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저 위에서부터 쌓았죠. 그래서 매도 평균 단가는 여기보다 훨씬 더 높긴 하지만 해외 시장 이슈로 조금이라도 튀어오를 경우 평균 단가가 망가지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시장이 반등에 외국인들이 스탑 로스를 치는지 안 치는지 요걸 잘 봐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물을 보면 오늘 프로그램 비차익 매도가 무려 사천오백억 가까이 나왔어요. 차익 매도도 천억 넘게 나왔죠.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와 우선주를 이천육백억가량 매도하고 또 네이버 오백오십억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뭐 오백억 넘게 매도한 것을 고려하면 나머지 인덱스 매도의 압력은 생각보다는 크진 않았다고 봐요. 하지만 멈춘 줄 알았던 반도체 주식의 매도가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이 사월 마감이 며칠 남지 않은 상황에서 아, 이번 달 시장 반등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갑니다. 유럽 증시는 스탁스 중심으로 매물을 꾸준히 얻어맞았습니다. 그러나 어제도 증시가 메인은 아니었어요. 유럽 세션 마감 후에 유럽 지수 선물은 변동성 매도와 함께 종가 고가로 올라왔죠. 시장은 세 가지 이벤트에 따라서 구간을, 구, 구간을 분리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아시아 세션에서 홍콩 증시가 급락을 하면서 이 전체 market sentiment가 망가져서 시장이 갭다운 출발한 것. 그리고 두 번째 구간은 본장 들어서는 이제 반발 매수가 쭉 들어오는데 계속 연속적으로, 어, 올라오는 게 아니라 얻어맞고 얻어맞고 이렇게 하죠. 그러다가 저녁 여덟 시 이십삼 분에 인민은행이 외화 예금 지준율 백 포인트, 백 비피, 어, 백 basis point 인하 소식이 전해지면서 반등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유럽 마감 후에 글로벌 변동성 매도가 미국 중심으로 세게 나오면서 끝까지 반등, 이렇게 세 가지 구간을 나눌 수 있겠는데 증시만 그렇게 움직였어요. 그러나 통화시장과 채권시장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 먼저 채권시장을 살펴보면 아시아 세션 시작하자마자 유로존 장기 국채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면서 최근 들어 가장 큰 장대 양봉을 기록합니다. 유럽 본장 시작하면서 매수세가 강화되었고 이후 뭐 지준율이나 이런 건 아랑곳 않고 유럽 세션 마감 때까지 독일 국채는 십 년물 기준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탈리아 국채는 그 정도의 반등을 하지 못했습니다. 채권 스프레드가 계속 확대되면서 아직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유로존이 균열이 싹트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실제로 통화시장에서는 유로화가 일 점 영칠 선까지 밀리기도 했는데요. 유로화가 밀린 것도 유럽 세션 들어서 바로 뭐 매도를 맞으면서 증시가 장중에 반등하든 말든 장 마감 후에나 증시가 뭐 변동성 매도 동반하고 반등했는데 또 상품 시장도 마찬가지로 그 새벽 영 시 오십 분 이후로 반등을 하죠. 그러나 유로화는 전혀 반등하지 못하고 종가 저가로 처박혔어요. 시장 참여자들은 여러 가지 면에서 의아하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우선 개장 전 발표된 유로존 지표들 나쁜 게 없었어요. 독일 아이에프오 기업평가지수 이 죄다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화시장은 계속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채권은 강세 보이고 또 증시는 올라올 때마다 얻어맞았죠. 이것은 지금 시장이 집중하는 부분이 다른 곳에 있다는 증거인데요. 그렇다고 뭐 중국에게만 책임을 돌릴 수도 없는 게 인민은행이 지준율 인하 소식에 일시적으로 증시도 반등하고 유로존도, 유로화도 반등하지만 채권 시장만큼은 기존의 상승세를, 상승 추세를 지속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자 증시는 다시 꺾이고 유로화도 하락을 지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의 시장 흐름은 지표가 문제가 아니라 유로존 채권 시장이 올라온 것 그 자체에 초점을 맞췄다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채권 시장이 반등을 어떻게 해석할까요? 아쉽게도 이 부분은 아직까지는 변동성 국면에서의 오버와 undershooting 구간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제 영 시 삼십 분을 기점으로 채권 시장은 고점을 치고 세게 밀렸죠. 그리고 상품 시장도 기름이나 구리나 뭐 대충 그 언저리에서 바닥을 치고 브이 반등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럽 세션 마감 때까지 유럽 시장 참여자들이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급격하게 채권 short unwind를 하면서 상품 시장에 undershooting이 났다. 그런데 마감하고 나니까 유럽 증시가 마감하고 나니까 아 이제는 뭐 unwinding을 풀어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상품 시장이 그 뒤로 반등을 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같은 맥락에서 이제 한 달 마감이 가까워졌는데 유로엔이 굉장히 초강세였죠. 근데 이게 이제는 꺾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따로 이야기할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럽 세션 다시 정리할게요. 유럽 세션 마감인 영 시 삼십 분까지는 시장이 강력한 risk off를 보여줬고, 그리고 그 트리거는 채권 급반등이다. 그런데 유럽 세션 마감 후에는 증시가 안정을 찾으면서 상품 시장도 제법 크게 반등해서 아래 꼬리를 길게 달았다. 하지만 유로화는 살아나지 못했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어요. 자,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갑니다. 미국 지수선물은 장 초반에 여러 차례 반등 시도가 있었지만 결국 살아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유럽 세션 마감 후에 변동성 매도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지수는 사실상의 종가 고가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제 시장을 잘 뜯어보면 개별 종목이 특별히 약진한 종목이 없었어요. 그리고 오전장에는 나스닥 중심이 강한 인덱스 매수가 있었으나 계속되는 고점 매도를 맞았죠. 그리고 오후장에 들어서야 변동성 매도를 동반한 반등으로 시장이 상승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제 시장에서 있었던 일 중에 좀 유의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미국 지수 변동성 대비 유럽 지수의 변동성이 이제는 거의 동등해졌다는 것입니다. 이월 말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유럽과 변, 어, 유럽과 미국의 변동성 흐름이 급격히 역전돼서 유럽 지수 변동성이 뭐 사십 포인트대까지 급등했었죠. 근데 이제는 거의 수렴을 한 상태로 봐야 돼요. 이제 둘 다 삼십 포인트 이하로 내려왔죠. 그리고 시장이 그 영 시 오십 분에 바닥을 찍을 때도 변동성은 뭐 거의 억지로 상승한 수준이에요. 그래서 어제는 뭐 미국 시장은 대충 뭐 변동성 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큰, 그러니까 지수는 반등이 유력한 자리였어요. 하지만 진정한 바닥이라고 보지 않는 이유가 몇 가지 있습니다. 자, 우선 어제의 변동성 매도 수준에 비하면 지수 반등은 생각보다 적었습니다. 물론 사월 이십일일이 변동성 바닥에서 워낙 빠르게 변동성이 상승한지라 변동성 자체의 상승은 시간이 더 필요하겠지만 변동성이 감소한다 해도 지수가 살살 조정을 받는 장이 나올 수 있어요. 또한 실적 시즌에는 본장에서는 강세를 보이다가 장 마감 후에 장중에 올린 것을 모두 다 내려버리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천십구 년이었나요? 음, 아무튼 장중에 지수 선물을 삼 퍼센트를 땡겨요. 그런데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로 그 삼 퍼센트를 모두 반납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여하튼 변동성 매도로 시장이 반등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반등폭은 생각보다는 작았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개별 좀 보면 드디어 쉐브론과 엑소모빌 같은 기름 주식이 밀렸어요. 하지만 그동안의 기름값이 달린 것을, 아, 계속 밀린 것을 감안하면 이들 뭐 기름 주식의 하락은 하락도 아니죠. 또 하나 볼 것은 디어인데요. 이 사흘 연속 초장대 음봉을 맞으면서 주요 이평선들을 한 번에 깨서 지난 삼월 후반에 당긴 것을 모두 반납했습니다. 하지만 디어는 여전히 좋은 투자처로 보이는데요. 아직 농산물 이슈가 끝난 것도 아니고 또 최소한 인덱스 대비 상대 강도는 여전히 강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 디어의 하락 조정은 좋은 매수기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금융주들이 대부분 어제 의미 있는 아랫꼬리를 달고 종가 고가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드디어 금융주 바닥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일단 사월은 거의 다 마감됐기 때문에 오월부터는 금융주의 점진적 반등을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의외로 테슬라는 계속 천 달러 안팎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어요. 이 테슬라는 외부 이슈로 갭상승이 나왔을 때 본장에서 음봉이 나온 것을 기다린 것 같은데요. 마찬가지로 이 천 달러 선이 깨지면 저는 그 아래로는 한참 열려있다고 봐요. 참고로 제가 개별 종목에 대한 깊이 있는 리서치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테슬라에 대해서는 이른바 이 테슬람이라고 이 맹목적인 애착을 표현한 사람과 달리 저는 테슬라에 대해서는 계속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어요.
이 자동차에 대한 내러티브를 계속 미래에서 끌고 와서 pricing하고 있죠. 뭐 자율주행이니 뭐 에프에스디니 뭐 등등등. 근데 이런 거는 한계가 있다고 봐요. 근데 이번 일 분기에 실적이 대단한 서프라이즈 기록한 건 맞죠. 그런데 차량 가격이 그렇게 올라간다 하면 소비자들이 지갑이 계속 열릴 수 있을까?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경쟁자들이 워낙 그, 모르겠어요. 경쟁자들이 이익이야 낮을지 몰라도 큐, 큐를 잠식하고 있는 건 분명하거든요. 그래서 테슬라가 계속 천 달러 이상에서 버틸 수 있을까? 저는 의구심이 듭니다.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선 지난주 목금이 하락에 대해서 우리 시장이 월요일에 어, 이거 반영한 거 맞아? 라고 할 정도로 적은 갭다운이 있었죠. 아무래도 우리 시장은 글로벌 시장의 이슈에 대해서 약간은 벗겨나 있는 부분도 있고 시장을 선도해서 방향성을 아래로 밀려는 힘도 예전만 하지는 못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월요일 하루 종일 선물 매도를 대량으로 때렸음에도 불구하고 선물을 이 포인트밖에 밀지 못했다는 것은 매도세의 한계가 좀 드러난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잔존일이 십팔 일밖에 남지 않았죠. 그래서 변동성이 터지려면 얼마든지 터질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고 조심스럽게 하락시키는 것을 보면 풋옵션 매수는 이번에도 돈이 안 되고 선물 매도나 콜옵션 매도가 돈이 될 것 같은데 콜옵션은 개별 종목의 약진이 한두 번만 연속해서 나와도 상당한 평가 손실에 시달릴 수 있죠. 그래서 방향성은 계속 아래로 보되 이번 물은 큰 이익 보기 어렵다는 생각하고 선물 매도로만 따라갈 계획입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도 계속 유로화 매도 포지션 갖고 있을 것입니다. 어, 유로화 콜 매도는 뭐 사실 뭐 껌딱지밖에 안 남아서 콜 매도는 이젠 자를 거고요. 여기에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한다면 유로 엔 매도를 하고 싶은데 이씨비나 비오제이나 금리 인상하기 힘든 것은 매한가지죠. 근데 그동안에는 비오제이가 무제한 채권 매입을 하면서 유로화에 비해서 엔화만 많이 밀렸습니다. 자, 그런데 글로벌 채권이 바닥을 쳤다는 컨센서스가 생기면서 일본 십 년 그 국채, 그러니까 제이지비, 얘도 바닥을 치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제는 상대적으로 고평가되어 있는 유로에 대한 매도가 강하게 나오지 않을까 해요. 따라서 공격적인 매매를 한다면 유로의 엔 매도, 그리고 소극적인 매도를, 아, 매매를 한다면 그냥 단순히 유로콜 매도, 그리고 유로 선물 매도 이 정도로 갖고 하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금리 인상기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해볼게요. 금리 인상기에 증시가 오르는가 빠지는가에 대해서는 저는 금리 인상이 이유가 무엇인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경기 과열을 진정시키기 위한 이 쿨 다운 목적에서의 금리 인상이라면 저는 증시에 부정적이라고 할 수 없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처럼 기형적인, 그러니까 임금은 급등하고 글로벌 분업이나 물류에 악재가 쌓이면서 생기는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금리 인상이다. 그러면 이거는 증시에 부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무엇보다도 아직까지는 금리는 정상화 과정이지 금리를 막 폭등시키고 하는 상황은 아니죠. 그래서 진정한 금리 인상기가 시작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는 후자의 상황이 전개되고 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며칠간 원자재들이 급락을 하면서 후자의 상황에 대한 이 쿨 다운이 일어날 가능성이 생겼죠. 그러니까 이제는 뭐 칠십오 비피씩 이렇게 자이언트 스텝처럼 과도한 금리 인상을 안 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어, 컨센서스가 이 채권 시장의 반등을 가져오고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연준이 금리 인상을 지금처럼 오십 비피씩 계속 진행시킨다. 이거는 어쩌면 그만큼 미국 경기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 이런 얘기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전자에 해당하는 금리 인상기로 접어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외로 뭐 오십 비피씩 꾸준히 올려도 주가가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점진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것은 오월 에프오엠씨 이후에 생각할 이야기지만 여하튼 지금 채권이 반등한 것을 꼭 나쁘게 볼 수는 없다고 봐요. 오히려 여기서 채권이 한 번 더 강하게 막 튀면 오히려 아, 이거 금리 인상 오십 비피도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로 급반전하면 그게 더 위험할 거라고 봐요. 자, 사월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들 리스크 관리 잘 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